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화이트 감성의 업무용 PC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업무만 하시는 PC더라도 이왕이면 이쁘면 더 좋겠죠. 이번 시스템은 오랜만에 인텔 CPU로 구성된 화이트 감성의 시스템입니다. 먼저 하드웨어 구성부터 살펴보시죠. CPU는 Intel Core i5 11500입니다. 6코어 12thread 제품이고요. 고객님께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주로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텔 CPU로 요청을 하셨습니다. 마더보드는 애즈락의 B560 PRO 4 모델입니다. 나름 화이트 감성의 시스템 구성하기에 용이한 마더보드를 선택했습니다. 자, 메모리는 팀그룹의 T-FORCE DELTA 화이트 모델이고요. 8기가 2개, 총 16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Geforce GTX 1660 White D EX 모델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장장치는 마이크론의 크루셜 P2 500GB NVMe M.2 SSD 하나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는 리안리의 PC511D 미니 스노우 모델입니다. 케이스에 장착되는 강화유리 테두리도 모두 화이트로 변경되어서 정말 찐 스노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쿨러마스터의 V650 SFX 골드 제품이 장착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sleeving 케이블, 싸이오닉의 all white sleeving 케이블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CPU 보조전원 8핀, 그래픽카드 6핀 하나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CPU를 냉각해주는 일체형 수냉 쿨러, 역시 리안리의 갤러하드 240 ARGB 화이트 제품을 이용해서 케이스 측면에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하단의 흡기팬, 그리고 상단과 후면의 배기팬은 리안리의 ST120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 전체에 구성된 LED 색상을 시스템 색상과 맞춰서 화이트로 구성해놨는데요. 이 LED 색상을 애즈락의 Polychrome Sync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 애즈락의 Polychrome Sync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LED 색상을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그래픽카드의 이 LED는 갤럭시에서 제공하는 Extreme Tuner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원하시는 LED 색상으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화이트 감성으로 꾸며진 멋진 업무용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업무용 PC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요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1대1 상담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내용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